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7월 28일 오전 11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카이버네트워크 보도록 할 텐데, 카이버 네트워크가 현재 보시게 되면 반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알려드린 이 구간에서부터 해서 한 50% 넘게 올랐는데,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원래 처음에는 제가 완전 생 바닥부터 잡아드렸어요. 카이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알려드렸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한 2주 전부터 알려드렸어요. 2주가 넘었죠, 이거는. 근데 한 7월 10일인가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7월 10일에 이거 카이버네트워크 여기 넘을 때 한번 영상 올렸죠. 한번 뭐라고 말하는지 볼게요. 뭐라고 하는지. 네트워크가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최근에 카이버네트워크 많이 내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두드리는 거 보이시죠? 하늘색 저항선 여기 한번 이제 올라탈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카이버네트워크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네, 여기 위에서 버티고만 있으면, 지금 일단은 중요한 게 뭐 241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네, 630원, 막 630원 구간, 그 다음에 이제 막 이런 구간도 중요하겠지만 주봉을 잘 봐야 돼요. 주봉을 보게 되면, 네, 이런 데까지 갈 수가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이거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여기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2차 세력선, 이 세력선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엄청나게 유용한 그런 선이에요. 이 두 개가 엄청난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선입니다. 이것도 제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까지 한번 찔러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여기 저항선 한 1100원 밑으로, 1100원 밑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랑 여기가 중요하다고 했죠. 지금 어떻게 됐죠? 주봉상. 네, 다시 업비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주봉으로 볼게요. 네, 정확하게 여기 제가 2차 세력선 말씀드렸죠. 1000원 부근, 1000원 부근 말씀드렸는데 992원 찍었어요. 992원.
네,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992원 딱 찍었죠. 제가 완벽하게 그냥 맞춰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리고 저희 소통방 함께 하신 분들은 수익 다 먹었어요. 하루 만에 140%를 먹었습니다. 제가 7월 10일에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7월 10일이 언제냐 보게 되면 완전 생바닥이에요. 생바닥. 보세요. 여기입니다. 7월 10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바로 그냥 추천 후로 147%가 올랐어요. 그쵸? 네. 그리고 또 제가 이 반등 구간 잡아드렸는데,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여기 보이시죠? 하늘색 선, 이 저항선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그리고 21선에서 지지를 받는 걸 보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7월 24일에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카이버네트워크 21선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아가거나 보수적으로 재매수하실 분들은 하락 저항선 넘었을 때 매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목표가는 일단 검은색 저항선을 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 보게 되면 이 스크린샷 보게 되면 여기 까만색 선 보이시죠? 까만색 선 여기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여기를 뚫는지 아니면 찍고 내려오는지 확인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업비트 차트를 좀 크게 보게 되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 까만색 선 보이시죠? 이때는 여기까지 못 갔었는데 주봉상에서 992원 찍고 내려왔었죠. 그 이후에 여기 제가 말씀드린 여기 하늘색 추세선을 넘고 다시 한번 출발하는 모습 완벽하게 맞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알려드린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카이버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 실시간으로 브리핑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부담없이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차트 기법, 패턴, 노하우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이버네트워크 또 보도록 하게 되면 이제 만약에 일단 여기 주황색 선을 넘고 여기 고점을 넘게 된다면 이렇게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길 뚫고 올라갈 수 있다, 이번에는. 그러면서 여기 만약에 뚫고 간다 하면 어디까지 현재 노려볼 수 있게 되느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상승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 이 상승 추세선 이거 이 머나먼 곳에서 온 그런 추세선이라 볼 수 있는데, 여기가 한 지금 일단 일반 차트로 봤을 때는 2,000원 부근 됩니다. 2,000원, 현재로서는 2,000원 부근이에요. 그런데 상승 추세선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 봐야 돼요. 이런 것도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고, 여기를 이제 넘게 된다면 한 여기 2,700원 부근, 2,700원 부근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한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나 오르는 거냐, 한 570%, 7배 가까운 그런 수익률 낼 수가 있습니다. 570%면 6.7배죠. 6.7배. 네, 이 정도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눌림 구간 그리고 목표가 중요 구간 다 싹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세요. 7월 28일 비트코인 가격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제가 며칠 전에 21선을 지키고 여기 위로 올라와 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언제 알려드렸냐 보게 되면 3일 전에 비트코인 이제 가격 알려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이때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바이낸스 선물 차트를 보면서 제가 알려드렸었죠. 일단 21선, 이동평균선 21선은 잘 지켜야 됩니다. 비트코인 21선은 잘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게 되면 21선을 지키고 올라와 줬어요. 업비트에서도 21선을 지키고 꼬리 말아서 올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딱 뛰어넘고 캔들이 다시 올라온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캔들이 분홍색 선 밑으로만 안 빠지고 버티거나 아니면 위에서만 놀아주고 있으면 다시 한번 신고점 갱신하러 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 계속 오르고 있죠, 많이. 그런데 최근에 많이 오른 거 사지 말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알트코인들 잡아가길 추천드립니다. 괜히 이상한 거 샀다가 최근에 많이 오른 거 샀다가 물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제가 눌린 구간이랑 싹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